We're driving cars on the Mars tonight. We're passing up to the stars tonight. We wanna go, go.
자, 스탠바이.
오늘은 브라우너라는 곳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상수로 go go. 상수가 아니구나, 성수구나, 성수동. 네, 성수동에 있는 브라우너라는 곳인데, 거기는 안경을 제작하는 곳이에요. 안경 제작 및 헬멧 이런 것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백야드 빌더랑 같이 이제 하는 곳 같은데, 백야드 빌더 건물 지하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요다큐멘터리 채널에서 그곳을 봐서 제가 한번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안경을 맡겨놓고 구정 끝나고 찾으러 간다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조금 늦어졌어요. 네. 안경 끼시는 분들은 아마 다 아시겠지만 이게 불편한 게 이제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요. 이게 김서림 있어서 저도 그냥 고글 안에다가 이렇게 안경을 넣어놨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여름이 오고 하면 방풍 안경이 조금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어떻게 좀 잘 됐을지 돌아오는 길에는 방풍 안경을 착용하고 한번 와보도록 할게요. 자, 원래는 임감독의 아바라라는 제목으로 이제 제가 영상 관련된 콘텐츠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바이크 쪽으로 이제 해서 하려고 하니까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용산구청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쪽이 굉장히 길들이 좋아가지고 여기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간입니다. 여기가. 여기는 뭐가 좀 차가 없을 때 밤에 이렇게 싹 달려주면 아마 이 맛 아시는 분들은 많을 거예요. 예, 이게 참 맛있거든. 뭔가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양쪽에 또 네온도 들어오고 한강 view도 보이고, 예, 아주 좋습니다. 예. 보자, 보자. 예, 백야드 빌더에 왔고 바로 이제 브라우너 앞에다가.
식사 중이신가요?
네?
식사.
아니요.
네.
12시에 오픈을 해서요.
아, 안경을 찾으러 와가지고요.
글로벌비전 그때 하셨었죠?
네, 맞는 것 같아요.
한번 써보세요.
아, 네. 와우, 와우. 진짜 깨끗하다. 네, 지금 살짝 어지러운 것 같긴 하네.
이게 안경이랑은 다른 게 이 거리가 좀 달라요.
네네. 아, 그러게요. 약간 이게 올라오네.
난시 있으신 분들이 약간 그래요.
아,
네, 근데 그거는 어차피 주행하거나 이럴 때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차피 이건 주행 때만 쓸 거니까.
네, 조금 적응이 필요하실 거예요.
아, 네.
두 번 정도 주행을 하시면 네, 그 다음부터는 좀 괜찮으실 거예요.
네. 음. 미안해. 아, 귀여워.
3 weeks later.
제가 바이크 타는 이제 라이더 분들에게 필수 아이템이죠. 아무래도 눈을 보호하는 고글 혹은 뭐 방풍 안경, shield가 있는 헬멧, 좀 더 패션적인 부분은 어떻게 해서 좀 커버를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아마 지금 그걸 사고 나서 한 4주, 3주인가 4주 정도 사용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좀 하드 케이스에 좀 잘 담아 주더라고요. 하드 케이스에 잘 담아 주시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처음에 살 때는 뭐 안경 닦기랑 김서림 방지제까지 같이 넣어서 주셨는데 또 잘 안 쓰게 돼요. 써봤는데 일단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돼 있고, 시야 확보를 할 수 있게 이렇게 투명하게 돼 있어 가지고, 또 여기가 막혀 있으면 우리가 그 바이크 타시는 분들은 옆에가 고개를 돌려야 되는 불편함이 있거든요. 그 시야 확보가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그리고 제일 좋았던 게 변색 렌즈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선글라스처럼 색이 변하는데 완전 새까맣게 변하는 게 아니라서 난 더 좋았어. 약간 좀 짙은 회색 느낌으로 변해가지고 뭔가 좀 멋스러움을 좀 강조할 수 있는 거. 거기 보니까 노란색 계열로 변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안경처럼 그냥 계속 쓰고 있는 거지. 그냥 이렇게 쓰고 있는 상태에서 헬멧을 쓰고 벗고, 이제 요렇게 둥글게 돼 있다 보니까 얼굴에 촥 감겨가지고 헬멧을 쓰고 벗을 때도 전혀 불편함이 없이 잘 착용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브라우너 제품이 아닌데 해외 배송을 이제 방풍 안경을 시켜가지고 이제 렌즈를 변색 렌즈로 브라우너에서 똑같이 제작을 했어요. 저는 이제 해외에서 원하시는 것들을 사가지고, 이거는 좀 더 안경 형태로 돼 있잖아요. 평소에 좀 쓰고 다니려고 착지감도 착 감기는 이 느낌도 좋고, 또 좀 더 일상에서도 라이더라는 걸 좀 티내고 싶어서 이렇게 라이더 같나요? 라이더. 오케이. 자, 그래서 이거를 써본 결과 대만족이라는 거. 브라우너의 위치는 아마 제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 엄청 유명한 백야드 빌더 지하에 있으니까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 거기 방문하면 굉장히 또 귀여운 또 강아지가 있으니까. 미안해. 근데 좀 사납게 들이대더라고. 겁이 많아가지고. 네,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쳐다보지 마.
리뷰는 여기까지였고요. 뭐 앞으로 또 궁금하신 안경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다른 안경도 한번 구매해가지고 또 리뷰 남겨볼게요. 이런 식으로.
딴 걸 구매를 해야 돼?
이런 식으로 광고를 get하시는 거죠.
나 같은 놈한테 광고를 해준다고?
당연하죠. 그렇게 똑똑하게 하시는 겁니다.
아마 유튜브를 하는 모든 100명 중에 100명은 그런 생각을 하고 뛰어드시는 걸 거야, 맞지? 좋았어. 자, 그러면은 우리 또 스탠바이크 편집자 정은우가 얘기한 대로 그대로 한번 토시 틀리면 얘기해줘. 토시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안경이라든지
네, 한번 해보고 싶었어.